안녕하세요. 방구석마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 소개드렸던 6월 모바일 게임 중 국내 출시가 명확치 않았던 게임 디즈니 미러 가디언즈에 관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Beyond the worlds familiar to you, there exists another, born of powerful stellar magic.
확인해보니 국내에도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게임을 플레이해본 후 리뷰를 진행하며 최종적으로 게임의 점수를 매겨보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A universe reflected from the familiar, yet different.
점수는 총 별 5개로 점수를 매겨봤습니다. 점수로 치면 5점 만점에 4점 이런 식으로요.
Else, the Mirrorverse.
그러면 이제 제가 디즈니 미러 가디언즈를 플레이해본 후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 그리고 최종적인 느낌을 알려드릴게요.
At its center lies the stellar mirror, with malevolent forces seeking to shatter
시작합니다. 디즈니 미러 가디언즈는 넷마블의 북미 자회사 카방과 디즈니가 협업해 만든 수집형 액션 RPG 게임입니다. 새로운 세계관인 미러버스를 배경으로 하며 기존 캐릭터들을 새롭게 디자인한 독점 캐릭터들도 등장하여 3인 1조 팀을 구성해 플레이하는 게임입니다. 요즘 게임들 자동이 많죠? 물론 이 게임도 자동은 있습니다. 일정 스테이지를 깨고 나면 자동 전투 기능이 열리는데요. 그 전까지 무조건 수동으로 진행해야 하는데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지루함 없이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총 3인 1조 팀을 이루어 전투를 진행하며 메인 캐릭터 하나를 직접 조종할 수 있고 나머지는 AI가 전투를 진행하는데 대시라든지 강공격, 필살기, 이동 등 대체적으로 빠르고 컨트롤하는 맛이 있어서 재미있는 플레이가 가능하더라고요. 타 게임들은 자동 기능이 풀릴 때까지 억지로 수동 전투를 하는 경험도 많았었는데 이 게임은 적어도 그런 느낌은 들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동 기능이 풀려도 직접 플레이가 더 재미있어서 재화 수급이 아닌 이상 직접 플레이를 하게 되더라고요. 액션 게임이지만 생각보다 기본적인 편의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동 전투는 기본이고 메인 스토리 3장까지 가면 쉽게 노가다를 할 수 있는 소탕권 시스템도 존재하죠. 메인 스토리에는 소탕권이 없는 것 같고 영웅을 강화하는 재화 던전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따로 구매를 하는 것이 아닌 하루 정해진 횟수만큼만 자동으로 소탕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메인 스토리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 던전, 탑 등 즐길 거리가 꽤 있습니다.
against this unrelenting threat.
이 게임에서는 디즈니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한 가지 다른 점은 디즈니 친구들이 무장을 하고 있다는 점이죠. 귀엽고 예쁘기만 하던 캐릭터들이 어떤 식으로 디자인되어 나올까 궁금했는데 저마다의 캐릭터들의 개성을 잘 살려 디자인했더라고요. 디즈니 캐릭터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두 수집하고 싶을 것 같은데요. 저도 엘사를 좋아하지만 아직 못 뽑았습니다.
보통은 게임에 로그인할 때 구글 아이디를 사용하거나 애플 계정 혹은 SNS 계정을 연동해서 바로 접속이 가능하잖아요. 하지만 디즈니 미러 가디언즈는 글로벌 서비스여서 그런지 직접 카밤의 계정을 만들어야 연동을 할 수 있게 되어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처음 찍먹하시려는 분들이라면 이러한 계정 생성이 귀찮아 도로 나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또한 게임 설정을 보면 보통은 그래픽, 프레임, 해상도 등 환경에 맞게 유저가 직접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게 보통인데 이 게임은 그런 게 없어요. 거의 없어요. 프레임을 좀 더 높이고 싶어 한참 찾았는데 기능이 아예 없더라고요. 이런 점은 액션 RPG 게임에서는 큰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제가 프레임을 높이고 싶어 했다고 했잖아요. 30프레임이어서 그런지 조금 매끄럽지 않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기종에 따라 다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아이패드 M1 프로로 플레이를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핸드폰과 별 차이가 없었으며 오히려 패드에는 최적화가 되어 있지 않았는지 렉이 더 심했습니다. 기기의 사양보다 게임 자체의 최적화가 조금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또한 게임 내의 UI가 조금 부실한 것 같았습니다. 글로벌 출시여서 언어만 등록하고 UI는 그냥 통째로 통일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폰트, 내부 디자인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깔끔하지 않았습니다.
Perilous.
간단하게 말하자면 마무리가 조금 부족한 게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The Mirrorverse. At its center lies the Stellar Mirror, with malevolent forces seeking to shatter its power.
게임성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친근한 캐릭터들의 디자인도 괜찮았고 액션과 전투의 재미도 잘 살린 것 같아요. 확실히 요즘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강점이 있는 부분입니다. 플레이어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과금 부분도 게임에 큰 지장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Guardians stand together, united against this unrelenting threat.
다만 액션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부족한 게임 설정과 매끄럽지 않은 프레임 등은 하는 사람에 따라 치명적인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기에 매우 아쉬운 부분이었네요.
As the darkness closes in,
마무리가 아쉬웠지만 요즘 나오는 양산형 게임들에 비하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제 점수는요,
all must fight to protect the Mirrorverse and save all the worlds beyond.
별 4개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